안녕하세요. 코스모스TV 시청자 여러분, 한국 아나운서 김정아입니다. 새학기가 시작되는 새로움을 알리는 달 3월입니다. 그런데 올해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유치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까지 모두 개학 시기가 연기되었습니다. 좀처럼 수그러들지 않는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해서 개학 연기가 연장됨에 따라 가정에서도 학생들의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문화 가정 청소년들에게 학습 지도를 하고 있는 마인즈 그라운드의 민환기 대표님을 자리에 모셨습니다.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다문화, 행복한 대한민국 마인즈그라운드 주식회사 대표 민환기입니다.
지금 운영하고 있는 마인즈 그라운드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저희는 도래하는 다문화 사회에 존재하는 다양한 사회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들을 해결함으로써 다문화 사회의 안정적인 정착을 꿈꾸는 기업입니다. 자사의 목표를 달성하고자 다문화 가정 자녀 교육, 이주민 교육, 그 이외에도 국민 다문화 인식 교육까지 단계적으로 목표를 설정해서 활동 중에 있고요. 현재 진행하고 있는 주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고용노동부와 SK행복나눔재단에서 후원을 받아서 추진 중에 있는 다문화 가정 자녀 교육 서비스입니다. 자녀들의 진로, 심리, 학업 등의 다양한 분야에서 학과 탐색 프로그램, 유형 진단 프로그램, 꿈 지도 실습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구축해서 아이들에게 서비스를 제공 중에 있습니다.
단계적 사업과 더불어서 다문화 가정 학습과 진로, 심리 등 이렇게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마인즈 그라운드에서 프로젝트 플래너라고 하는 플래너를 개발했다고 들었습니다. 이 플래너에 대해서 잠깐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플랜을 소개를 드리면 각 프로그램별로 별도의 학습용품이라든지 다양한 추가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어요. 이것은 이제 학습 효과 증진을 위해서인데, 이 프로젝트 플래너 같은 경우에도 학습 이제 계획 수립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 프로그램의 효과 증진을 위해서 저희들이 만들어 보았고요. 학습 계획 수립 전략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 프로그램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실행의 영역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실행의 영역을 최대화시키기 위해서 많은 장치들을 하나로 녹여서 만들어낸 것이 프로젝트 플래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해드리면 학습 관리 종합 솔루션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러면 이런 것들은 대표님의 많은 경험을 녹여서 만든 것으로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네, 구체적인 이 학습 플래너의 활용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주시겠어요?
프로젝트 플래너의 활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하루에 6가지만 하면 된다 입니다. 꼭 학습에만 적용시키는 것이 아니라 뭐 유튜버를 꿈꾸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요. 뭐 프로게이머가 되고 싶은 그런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친구들도 학습 목표에 도달할 수 있게끔 간단한 활용 방법으로 구성해 보았는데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오늘 해야 될 일들을 한번 쭉 나열해 봅니다. 그리고 우선적으로 해야 될 6가지의 그런 활동들만을 순서대로 나열하고, 마지막에는 내가 이것을 했을 때 스스로에게 주어지는 그런 보상을 설정함으로써 하나씩 이 단계적으로 나의 행동을 성취해가는 것입니다. 내가 할 것을 하고 나서 스스로에게 보상받는 리워드의 달콤함, 즉 성취감을 맛보게 되면 내가 하는 프로젝트가 즐거워지게 될 겁니다. 또한 timetable이라고 하는 구성이 있는데 여기에 설정한 목표를 달성해가는 나의 모습, 하루하루 늘어가는 나의 학습량을 보게 되면은 또한 성취감이 더해져서 목표했던 프로젝트를 성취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계획부터 실행까지, 그리고 성취감, 그리고 본인의 보상까지 이런 한 권에서 이루어진 플래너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프로젝트 플래너가 다문화 가정 청소년들에게 학습 부분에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혹시 이렇게 학습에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아니면 아이들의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저희 다문화 가정 부모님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부모님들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부모님들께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부모님 안녕하세요. 네, 저 또한 어머니가 이제 일본 분이십니다. 그래서 저도 자제분들처럼 다문화 가정이라는 정체성을 지니고 자라왔는데요. 대한민국에서 다문화 가정 자녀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속으로 참 많은 갈등의 순간과 마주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지 않았나 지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는 사회의 관계성 형성에도 영향을 주고 또한 학업뿐만 아니라 다방면으로 크고 작은 영향을 주는 그런 요소로 작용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지는데요. 제가 경험한 내용들을 토대로, 그리고 제가 지난 3년 동안 이 다문화 가정 자녀 아이들을 지도하는 멘토링 경험이 있었는데요. 그 과정 속에서 느낀 바를 좀 간단하게 공유해드리고 싶어요. 한마디로 정리해드리면 이 아이들에게 멘토가 필요하다라는 내용으로 정리해 볼 수 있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좋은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서 그리고 좋은 경험을 통해서 아이들은 자극을 받고 성장하는 것을 저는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아이들의 멘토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마 제가 자라면서 느꼈던 그런 결핍들을 채워가고자 하는 욕망은 아니었나라는 생각도 드는데, 무튼 그렇게 마인즈그라운드 주식회사가 창립되었습니다. 누구보다 저희는 아이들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다문화 가정 출신 팀원들을 모아서 함께 고민했고요. 이런 고민 끝에 다문화 가정 출신 대학생 강사를 양성하고 또한 기본 교육 프로그램과 더불어서 우리 다문화 가정 자녀들에게 맞춤화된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어내는 결과를 달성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로 돌아간다면 부모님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그럼 이 자리를 빌어서 한번 <laughs> 해보실까요?
그걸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린다면 더 많은 경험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더 많은 경험을 할 수 있게 해달라.
두 번째는 더 좋은 정보가 있다면 좀 알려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게 자리를 마련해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저희들은 자녀들의 입장에서 자녀들을 위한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앞으로 저희는 여러 기관들과의 제휴를 통해서 현장으로 찾아갈 계획입니다. 학부모님들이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셔서 우리 아이들이 성장할 수 있는 보탬이 될 수 있으면 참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첫 번째 경험, 그리고 정보, 그리고 멘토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민 대표님께서 다문화 가정으로 자라시면서 이 마인즈 그라운드를 세울 때 그 정체성과 갈등이 모두 여기에 녹아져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사람과의 만남 민한기 대표님께서 저희 다문화 가정 동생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문화 가정이라는 정체성은 경쟁력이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현장에서 그 내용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이제 저희 다문화 가정 자녀들과 함께 훨씬 더 많은 활동을 하게 될 거라고 기대가 되는데요. 그 마인즈 그라운드의 앞으로의 사업 방향이나 뭐 계획이 또 있으실까요?
네, 저희 사업 계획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는 일단 서울시에 있는 25개의 구에 있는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와의 제휴를 맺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이 제휴를 기반으로 저희들의 서비스를 더 많은 아이들에게 주어질 수 있도록, 더 나아가서는 전국에 있는 233개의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와의 제휴를 통해서 더 많은 자녀들에게 우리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동시에 또 추구하고자 하는 것이 있는데 다문화 관련 이해관계자들이 활동할 수 있는 플랫폼을 구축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다양한 정보들이 모인 플랫폼, 그런 활동을 할 수 있는 분들이 모인 플랫폼을 구축함으로써 더더욱 쉽게 우리의 서비스를 접근할 수 있게 하고 아이들이 원하는 정보를 쉽게 습득할 수 있게 하는 그러한 교육 체계를, 교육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계적인 노력을 통해서 이런 다문화 사회 안정적인 정착을 우리 마인즈 그라운드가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굉장히 다양한 채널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그런 마인즈 그라운드가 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민한기 대표님께서는 저희 다복센터를 이용하고 있는 청소년들을 위해서 이 플래너 600권을 후원해 주셨습니다. 아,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마 저희 센터를 이용하고 있는 청소년들의 학습 플랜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코스모스TV와 함께 더 많은 프로그램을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학교 가는 그날까지 자신의 목표를 이뤄나갈 수 있는 다양한 학습 플랜을 세워 실천하고 간간히 운동하시면서 면역력 함께 키워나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민 대표님, 저와 함께 코스모스TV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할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